워크메이트의 G-SUIT는 장시간 사용해도 통증이 없습니다. 그리고 쉬운 사용으로 빠르게 착용 및 해제가 가능하여 낙상에 대한 예방이 가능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워크메이트의 명품 수트인 G-SUIT의 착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워크메이트에 설치된 수트 앞에 서서 수트를 적당한 높이로 맞춥니다. 높이는 버클을 들어 올려 수트를 내릴 수 있고 줄을 당겨 올릴 수 있습니다. 수트의 착용은 스트랩의 윗부분이 배꼽에 위치하도록 하여 착용합니다. 그리고 벨트를 채워 고정시킵니다. 이때 체형에 맞춰 고리를 이동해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쏠리는 것을 방지합니다. 이어서 허벅지와 스트랩을 수평으로 맞춰 다리를 감싸고 엉덩이 부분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올려 벨크로 테이프를 붙입니다. 벨크로 테이프는 스트랩 풀림을 방지하기 위해 반드시 두 장 모두 붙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의 키에 맞춰 높이를 조절하면 완성입니다.